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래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누님을 뵈었는데요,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실 땐 몰랐는데 누님이 어머니를 너무 많이 닮은 거예요. 외모뿐 아니라 말씀하시는 것, 걷는 것, 심지어 식사하실 때에 짓는 표정이 너무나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놀랐어요. 이모님을 뵙고도 똑같은 것을 느꼈는데요. 아, 어머니가 살아계실 땐 잘 몰랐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모 역시 어머니를 너무 많이 닮은 거였어요. 그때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솜씨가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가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사람들을 구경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사람들에게 어, 드러나는 얼굴이란 그것을 특징할 만한 것들이 몇 가지 되지 않아요. 기껏해야 머리카락, 눈썹, 눈, 코, 입, 귀, 얼굴에서 미간, 그것들의 높낮이 정도입니다. 그걸 조합하여 칠십억, 아니 수백억의 사람들을 구분하게 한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이지요. 하나님이 이처럼 놀랍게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런데 자녀들 중에는 부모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십 절이죠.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고 하고 묻고, 아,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셨고 하는 묻는 자가 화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어떤 자식이 부모에게 묻습니다. 어째서 나를 이렇게 낳으셨습니까? 이 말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자가 그 원망을 부모에게 돌리는 거죠. 그런데 부모가 낳은 것은 맞지만 자녀를 이렇게 저렇게 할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망은 부모가 들을 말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그런 말을 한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엄청난 잘못을 범하게 되는 거예요. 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네 아들들과 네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생명은 부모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내가 나를 탓하려느냐, 내게 명령하려느냐 묻는 것입니다. 부모를 향해 내가 한 말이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된 거지요. 출애굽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 원망할 때 하나님은 너희가 모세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세우신 나를 원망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생각하지 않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것이 결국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에게 불경한 일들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을 소개합니다. 십이 절이죠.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하나님은 땅을 만드신 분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하늘을 지으셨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다스릴 막강한 힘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분이 하신 일을 오늘 내가 평가하는 잘못을 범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과거에 내가 주인이 되어 하나님을 평가했던 모습들을 돌아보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에 의하여 빚어진 토기처럼 이제 나에게는 토기장에게 말할 권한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쫓아 살아감으로 알지 못했던 보람과 기쁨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가 알지 못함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의 창조주임을 늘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알지 못하여 행하는 또한 잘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늘 잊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창조된 피조물이 있기에 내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넉넉히 공급하셨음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내게 주신 놀랍고 큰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로 인하여 기뻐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이 그런 날이 되게 하옵소서.